2025년 2월 5일 오늘의 주요 뉴스. 먼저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표 경제계 52시간제 양보 요청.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해 경제계가 주 52시간 근무제 예외를 입법에서 일부 양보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통상 문제로 국민들이 걱정하고 있다며 기업과 경제인의 의견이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경제 뉴스입니다. 트럼프 관세 앞 혼란한 아시아 증시, 대만은 반짝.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대중국 관세 조치로 인해 아시아 증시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 본토와 홍콩 증시는 하락세를 나타낸 반면 대만 증시는 소폭 상승하며 대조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사회 뉴스입니다. 한파와 폭설 지속. 오늘 최저 기온이 마이너스 17도까지 내려가는 한파가 계속되었으며 서쪽 지역에는 최대 15cm의 눈이 내렸습니다. 서울에도 약 5cm의 눈이 쌓여 시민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국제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 중동 정책 구상 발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가자지구를 미국이 장악하고 소유하며 이란에 대해서는 최대한의 압박을 가하겠다는 중동 정책 구상을 밝혔습니다. 이는 중동 지역에 대한 미국의 개입을 강화하겠다는 의도로 해석됩니다. 다음은 IT 과학 뉴스입니다. 국내 기업 딥시크 서비스 차단. 네이버, 카카오, LG유플러스 등 주요 기업들이 중국 AI 기업 딥시크의 서비스를 차단했습니다. 이는 딥시크의 데이터 수집 방식에 대한 보안 우려로 인한 조치로 보입니다. 오늘의 뉴스, 여러분의 의견은? 각 뉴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내일도 최신 뉴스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